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스튜디오에서 촬영한다 그래서요. 스튜디오 보통 하얗잖아요. 그래서 여기하고 좀 어울릴 만한 색깔 좀 골라봤는데 어떤가요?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애터미 하기 전에는 사실 제가 굉장히 단조로운 사람이었어요. 청바지에 티만 입고 다니다가. 근데 애터미 하면서 각각의 색깔의 옷을 다 입어보고 각각의 머리 색깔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 삶이 변화무쌍하게 변화한 것처럼 애터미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채로운 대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호수처럼 평온하지만 잔잔하기만 했던 제 일상에 애터미라는 햇살이 비추자 저는 반짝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골짜기에서 시작된 연이 바람을 타고 하늘을 높이 날아오르는 것처럼 모두가 선망하는 크라운 마스터라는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죠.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디바 뉴 크라운 마스터 신정임.
홍성표입니다.
저희 박한길 회장님께서 리더란 어떤 짓이라도 해야 된다. 이거라도 해보고 저거라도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실 때 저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해보다 보니 제가 단장이라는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파트너님들이 열심히 일하실 때 그분들의 가족들도 대가지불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파트너님들이 본인의 꿈을 꼭 이루도록 한 발짝도 물러나지 않는 스폰서가 될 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제 얘기엔 가족이 빠지지 않습니다. 애터미를 하며 가족 때문에 울고 웃었기 때문이죠. 한때는 가족이란 거센 바람이 돛을 찢으려 했지만 이제는 그 바람이 돛을 밀어 배를 나아가게 한 저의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리 방가방가에 소속되어 있는 애터미의 디바 크라운마스터 신정임입니다. 저는 고3과 재수생을 가리키던 수학 과외 선생님이었습니다. 수입도 남부럽지 않았고요. 지식을 전달한다는 보람도 있었죠. 그런데 제게 어느 날 애터미가 찾아왔습니다. 저희 이제 가족 중에 형님이 저에게 화장품 장사 시작했다고 한 세트만 팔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식구가 뭘 한다고 하면 도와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한 세트 사서 쓰게 됐고 그때서부터 애터미와 인연이 맺어졌습니다.
과외를 과감히 그만두고 시작한 애터미. 그런데 남편이 제 선택을 결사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심지어 제가 데려온 파트너에게 애터미를 그만두라고 기뜸할 정도였죠.
저희 저 형님한테 전화했어요. 형님 때문에 나 이혼하게 생겼다. 왜 다단계를 집사람한테 전해가지고 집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놓느냐. 내가 항의 전화 새벽마다 했어요. 열받아서.
일단 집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 싫었어요. 들어가면 맨날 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애터미를 알리려다가 소금을 맞는 봉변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것보다 더 가슴 아팠던 건 남편과의 갈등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죠.
죽여버리겠다. 칼로다가 해서 그냥 끝내버리겠다. 그런 말을 수도 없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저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았었어요, 눈빛이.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2주간 도망가가지고 찜질방에 있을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딸이 그때 제 속옷을 막 챙겨다 주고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신정임 고맙습니다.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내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되돌아보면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포기하지 않자 남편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애터미를 알아보자는 생각을 가졌고 박한길 회장님 말씀의 비전을 본 남편, 그 길로 하던 횟집을 접고 저와 같은 길을 걷게 됐죠. 그렇게 애터미에 뛰어든 게 어느덧 15년이 다 돼갑니다. 이제 남편뿐 아니라 저희 딸까지 애터미를 하는 애터미 가족이 되었죠. 저희 집 아침도 여느 집과 다르지는 않습니다. <laughs> 다만 애터미 제품이 좀 많죠? 자기야, 센터 가서 커피 마시자.
그래, 알았어.
아, 그러면 일단 자기 먼저 나가. 나 옷 갈아입고 나갈게. 응. 누나 다 했어?
한창 꾸미기 좋아할 나이인 딸도 아빠 못지않은 애터미 애용자입니다. 야, 너 오늘 대전 가?
아, 오늘 안 가요.
오늘 안 가?
수요일 날 갈 거예요.
준비해. 엄마는 이것만 들고 옷 갈아입고 갈 테니까. 야, 너 오늘 머리 엄청 잘 말았다, 야. 진짜? 응. <laughs> 저희 가족은 아침 식사를 애터미 제품으로 대신합니다. 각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맞춤 영양제들을 골라 먹는데요. 먹는 것뿐만 아니라 생활 거의 전반을 애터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침에요 항상 애터미를 시작해서 하루 일과가 애터미로 끝나는 것 같아요.
응. 그쵸, 맞죠, 뭐.
<laughs> 잠자기 전에.
잠잘 때도 애터미 안에서 자요. 뭐 애터미 베개, 뭐. 아침에 일단 일어나자마자 해양심층수 애터미 거 마시고요. 그 다음에 헤모힘 먹고, 그 다음에 유산균 먹고, 아침에 먹는 게 되게 많아요. 이거 이외에도 사실은 여러 가지 먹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애터미 쓰는 게 뭐 한 200개 이상 쓸걸요, 하루에.
애터미 뽀빠이가 되는 기분이야. <laughs>
확실히 먹으니까. 이렇게 애터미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가족. 이제 각자 출근에 나서는데요. 행선지는 같아도 이동은 제각각. 차 한 대로 이동하면 편하겠지만 각자 맡은 역할이 있기에 제각각 움직이죠. 저희가 각자 하는 일이 달라요. 그리고 만나는 파트너분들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셋이 같이 일을 하지만 모였을 때는 모이고 흩어져서 각자 일을 할 때는 각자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센터에서 또 셋이 같이 만나서 미팅을 하는 건데 다른 때는 각자 가는 지역이 달라가지고 따로 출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우리가 만났구만. <laughs> 진짜 오래간만에 만났지.
커피 일부러 사다 놨어.
아유, 서방이 최고야. <laughs> 남편은 우리 센터의 분위기 메이커죠.
근데 오늘 가족 세미나가 있는데 어떻게 진행하실 거야?
아, 우리 그때 홍 단장님한테 환영사 해달라고 했었잖아요.
응.
근데 홍 단장님 그래도 빵빵하게 환영사보다는 비전이 좀 더 날 것 같은데.
나는 서 있는 게 비전 아니야?
<laughs> 저희 남편은 그냥 센터를 좀 많이 지키고 있는 아버지 같은 느낌? 든든한 선장 같은 느낌? 저희 딸은 이제 센터장으로서의 역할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저는 저희 남편과 딸이 그 역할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센터보다는 산하의 센터나 해외를 주로 다니고 있습니다. 가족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 시간이 3배 이상이 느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가족 사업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우리 반가반가 센터의 책임자는 바로 저희 딸입니다.
좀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수요일 날 사례 발표하실 분이 있으시면 이야기를
보고 배운 게 있어서인지 잘해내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놓이는데요.
하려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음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딸에게 저희 부부가 해줄 건 딱 하나. 딸이 센터를 잘 꾸려가고 파트너들도 힘이 나게 돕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요리사였던 남편이 팔을 걷어붙이고 특식 준비에 나섰습니다.
첫 번에 나오니까요, 환경이 너무 열악해요. 밥 먹는, 점심 먹는 것저도 이제 부담스러운 거야, 사람들이요. 그래서 제가 2년 동안 밥을 해줬어요, 점심을.
센터장인데 그것도 남자가 막 해주니까 처음에는 부담스럽다가 오히려 되게 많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옆에서 사업 설명하고 저희 남편은 밥해서 다 밥 드리고, 그런데 동네 지나가는 분들이 여기 왜 이렇게 맛있는 <laughs> 냄새가 나냐 그랬더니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이래가지고 지나가는 분들까지 다 먹였던 기억도 있어요.
아이고, 본부장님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어서 오세요. 아유, 잘 됐습니다. 맛있겠죠? 네! 오늘 내가 흑백 요리사 같지 않아?
소박하지만 마음을 데우고 정이 깊어지게 만들어주는 따뜻한 한 끼. 남편의 수고 덕에 오늘도 모두가 하나가 됐습니다.
그리고 밥을 같이 먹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친숙해지고 정도 더 들고 반가운 것 같고 그래요.
반장님이 저기 파트너 사장님한테 이렇게 해서 주면 맛있게 먹는 거 보면은 되게 즐거워하세요. 너무 좋아요.
요리를 하실 때에도 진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막 요리를 하시는 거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즐거워 보이지 않고 되게 힘들어 보이는 느낌이 있었었어요. 애터미를 하시고 나서는 우리 아빠가 이렇게 부드러운 사람이었나? <laughs> 라는 걸 느껴요. 그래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같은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각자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해주는 고마운 식구들. 가족이라는 이 든든한 뿌리 덕에 작은 나무였던 저는 하늘 높이 뻗은 큰 나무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너무 반대하니까 저 혼자 하면서 너무 외롭고 힘들고 눈물 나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남편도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저희 딸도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합니다. 근데 생활하는 게 너무 즐겁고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애터미 가족 사업이 너무 좋다라고 말하는 전도사가 됐습니다. 오늘은 가족 세미나가 있는 날, 파트너들의 가족을 초대하는 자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본부장님 너무 잘 오셨어요. 오늘 근데 왜 이렇게 이뻐요? 연예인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일로 오세요. 평택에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애쓰셨어요. 오늘 가족 세미나 하신다 그래서 두 부부가 오신 거죠? 네. 그때 어머님하고 동생은 어땠어요? 세미나 끝나고? 긍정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머니 친구분 오늘 한번 가입하셨.
네. 오, 그래요? 오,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오셨고요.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 난관이 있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 같은 일을 하는 가족이 있다면 서로가 서로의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일을 하려면 마음이 편해야지 일이 잘 되는 거잖아요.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되게 많이 불편할 때가 있었거든요. 반대가 아니라 진짜 힘찬 응원을 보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런 세미나를 개최했거든요.
아침에 신발장에 이렇게 편지를 주고 가셨어요. 네. 딸은 그때 회장님이 외치시는 불광불급을 제대로 일을 해보겠다는 결심으로 시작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사실은 파트너 한 분이 생기는 것보다 내 가족 한 사람이 나와서 사업자가 되는 게 10배, 100배의 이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반대했던 사람이 제대로 알아가지고 하고 있어요 라고 본인 입으로 말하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것보다 다른 분에게 훨씬 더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걸 느꼈기 때문에 특별히 더 가족 세미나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저를 보면 항상 따라가는 수식어, 애터미를 반대했다. 아내를 못 살게 굴었다. 제가 반대했던 그 사실, 그런 것이 꾸며낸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얘기를 듣고 생각을 좀 많이 바꾸는 거를 좀 보게 되죠. 아, 애터미는 좋은 회사구나.
애터미 때문에 한때 극심한 갈등을 겪었던 저희 가족이 이렇게 똘똘 뭉쳐 성공을 이뤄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족 세미나. 그 진솔함 덕분인지 다행히 많은 분들에게 제법 많은 동기부여가 되고 있는데요.
제게 동기부여를 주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바로 남편입니다. 바깥 일로 바쁜 저를 대신해서 늘 책을 읽고 도움을 주는 얘기를 해주죠.
일단은 뭐 애터미 하기 전엔 저는 칼을 잡았던 사람이라서 많이 거칠었어요. 책을 읽으면서 제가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 센터에서 이렇게 좀 부드러운 분위기로 다 가는 게 너무 좋아요.
한때 힘든 적도 있었지만 서로의 어깨에 기대 힘을 얻는 지금이 행복합니다.
일단은 제가 센터에서 파트너들을 보살피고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역할 분담이 되기 때문에 부부 사업자로서 또 시너지가 나는 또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내는 식구들. 덕분에 저도 제 길에서 저만의 빛을 내죠. 오늘은 파트너 센터인 남부센터에서 강의가 있는 날. 저는 강의 요청이 있다면 어디든 마다 않고 달려가는 편인데요. 이래봬도 제법 인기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그 신정임 단장님 뽐을 받아 우리가 임패를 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냥 화이팅입니다.
사무소 올 때마다 정말 너무 큰 열정을 주고 비전을 주셔서 우리는 너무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아무 날짜나 하나
이렇게 환대를 받는 건 아마 제 진심이 통해서일 텐데요.
빨갛게 반품. 여보, 우리 시어머니네 가자. 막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저는 기다리기보다 먼저 다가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도 기겁을 했거든요.
저도 초창기에 저 상위에 있는 스폰서가 저한테 전화 한 통 해주는 걸로 제 한 달이 되게 신났었거든요. 파트너 한 분에게 따뜻한 힘나는 얘기를 해주면 그분의 한 달이 진짜 희망으로 부풀거든요. 제가 느꼈던 걸 그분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부족함은 없었지만 조금은 단조로운 삶을 살았던 제게 열정과 성공을 안겨준 애터미. 제게는 애터미를 통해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아유, <laughs> 네. 아, 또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너무 잘하는 카메라 많은 거 느끼셨잖아요.
오늘 모인 이들은 모두 저처럼 엄마와 딸이 애터미를 하는 사람들. 이런 가족들이 더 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죠.
제 인생 시나리오 그 짤막한 시간에 이렇게 쓰면서 제 인생 시나리오 안에 세리의 인생 시나리오를 쓴 거예요. 너는 이것도 이루어야 되고 너는 이것도 해야 되고 하면서 너무 싫어하고 다단계를 시킨다고 막 그냥 짜증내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한 6개월은 집에만 들어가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애터미에 대해서.
근데 지금 요즘에 문득 그때가 생각이 진짜 많이 나는 게 엄마 말대로 다 됐다. 그게 소름이 돋아요.
맞아.
하다 보니까 저도 생각이 난 게 엄마가 생각이 났어요. 우리 엄마 참 능력 있고 좋은 사람인데 그동안 가족들 뒷바라지 때문에 그 빛을 못 발한 것 같은 느낌? <laughs> 결국에 지금 같이 하고 계시고 이름 석자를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렇게 이제 이런 만남이 자꾸 넓혀져 가지고 우리 센터에 가족하고 같이 하는 팀들이 막 20팀, 30팀 이러면 너무 좋겠다. 백가정 모아야 되니까 화이팅 한번 합시다.
백가정! 백가정!
우리 애터미 식구들 모두가 이렇게 가족의 힘을 느낄 그날이 오길 고대합니다.
밖의 현실을 보면 힘들다, 어렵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삶이잖아요. 그냥 약간 구원받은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노아의 방주를 탄 것 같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애터미는 노아의 방주를 탄 거다! <laughs>
가족과 같은 일을 한다는 건 장점이 많습니다. 내 어깨에 짐을 나눌 수 있어서 가벼워지고, 그래서 앞으로 나가는 발걸음이 더 힘차지죠. 지치고 힘들 때 여러분도 저처럼 가족을 내 편으로 만들어 저와 함께 노아의 방주에 올라타 보면 어떨까요?